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일이니까 김영민 한국사를 찍어야 되는데 한국사 찍으려고 부여의 역사를 막 정리하고 있다가 갑자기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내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화질은 평소보다 좀 안 좋을 거예요. 핸드폰으로 찍고 있거든요. 내가 이런저런 반응들 보다가 갑자기 이 얘기가 하고 싶더라고요. 개그맨이 대통령 얘기 좀 하면 안 되냐? <laughs> 개그맨이 대통령 얘기 좀 하면 안 돼요? 그럼 누가 합니까? 대중문화와 미디어가 발달한 나라에서 전 세계 곳곳에서 대통령을 그렇게 욕을 해요. 각 나라의 대통령을 엄청나게 욕을 합니다. 전 세계에서 자기 나라 대통령을 그렇게 씹어대는데 왜 우리만 안 돼요? 해도 되지. 코미디언들이 코미디로 씹고 방송으로 씹고 라디오로 씹고 그리고 막 트위터로 또 씹어요. 어떤 사람은 막 트럼프 머리를 소품으로 막 들고 오기도 하고 그래요. 그건 끔찍해가지고 사진도 첨부 못합니다. 현 정부에 대한 풍자 그리고 인물에 관한 조롱으로 전 세계가 빵빵 터지는데 우리만 못 즐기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폰을 켰습니다. 별것도 아닌 표현 가지고 막 부들부들 막 떠는 사람들 보면 좀 무서워요. 종교단체 같아. 대통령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대통령 이름 좀 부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법이 있어요. 경찰, 검찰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선을 넘으면 알아서 잡으러 와요. 선을 넘으면 고소 고발을 하면 되는 거예요. 경찰, 검찰 있고요. 법이 있습니다. 내가 알아서 선을 넘으면 고소 고발 삐뽀 삐뽀 철컹철컹 자동으로 다 되는 나라인데 온라인상에서 쪽수로 이기는데 취해가지고 몇 번 성과 있으니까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그게 권력이라도 되는 것처럼 에이 창피해. 그렇게 본인들만의 기준으로 사람을 단죄하면 본인들만 기분 좋고 대한민국 전체가 쪽팔려요. 그 나라를 볼 때 그 나라의 문화를 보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현 정부를 풍자하는 코미디언이 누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코미디가 얼마나 위대한데 그 저변이 얼마나 크고 능력들이 얼마나 출중한데 어디 감히 김영민 따위가 시사 코미디를 대표합니까? 위 위대한 코미디언의 나라에서 대한민국의 현 정부를 풍자하는 시사 코미디가 뭐가 있냐고 했을 때 김영민 하나 들이밀기엔 정말 창피한 겁니다. 왜 자꾸 내려가. 인지도 떨어지고 얼굴도 애매하고 그리고 개그맨 십오 년 하면서 전화 이거 하나 건진 듣보잡 개그맨을, 개그맨들 구십 퍼센트가 저보다 말을 잘하거든요. 그 개그맨들이 이런 풍자 저런 풍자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세상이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질 건 없는 겁니다. 좌표 찍고 몰려다니는 사람들이 시사 코미디란 장르 자체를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꾼들이 대중문화 무서운 줄 모르고 공영방송 시사 프로를 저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티비 안 보고 유튜브 보는 거잖아요. 국내로 지출될 수도 있었던 광고비가 구글로 지출되고 있는 거예요. 방송국 적자 경영한 인간들이 나라를 망쳤네. 이미 사서 국... 왜 자꾸 내려가? 이미 사서 국내에 들어와 있는 제품을 불매운동하는 건 바보짓이죠. 삿포로 유통사가 삿포로를 이미 사서 삿포로가 있는 거예요. 제트스트림을 문방구 아저씨가 이미 샀기 때문에 문방구에 제트스트림이 있는 거예요. 국부 유출 같은 소리 하면서 애국을 하고 싶으면 지금 케이비에스, 엠비씨 안 보고 유튜브 보게 만든 방송사 피디들을 잡아야지.
그 피디들 때문에 케이비에스, 엠비씨로 갈 광고비가 구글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이 미제의 앞잡이 같은 방송이네. 그럼 지금부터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살려봅시다. 나는 뭐 구독자 십만 명 이런 거 안 돼도 돼요. 나 방송이 재밌으면 나도 이거 안 하고 방송을 보고 있겠지. 그럼 하나하나 풀어가 봅시다. 표현의 자유를 기반으로 한 코미디언들의 정권 견제, 시사의 부활, 공영방송 시사 교양의 제이의 전성기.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일단 첫 번째, 그 문을 한번 열어봅시다. 대통령 이야기를 함부로 할 수 있어야 돼요. 적정선을 지키는 함부로겠죠? 왜냐면 선을 넘으면 알아서 경찰이 잡아가겠죠. 알아서 고소고발 당하겠죠. 법이 있는데 경찰 일은 경찰이 하고 개그맨 일은 개그맨이 하고, 여러분, 여러분 일에 집중하세요. 그게 문이에요. 문시라서 문이 아니라 시사 예능, 시사 코미디의 문을 여는 문입니다. 그 문이 이 문이에요. 문에 대한 이야기를 못하는 게 문제인 거죠. 문재인 이야기로 문을 열어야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게 그 문이라는 거예요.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님, 문재인 씨, 문재인님, 문통, 문재인 형님, 이 모든 표현이 가능해야죠. 불법이 아니니까. 그래서 일대기를 서사 형식으로 풀어서 재미를 주고 싶다. 그럴 땐 인간 문재인을 말한다. 이렇게 해야 맛이 살죠. 그런데 청년 문제를 얘기하고 싶어서 내 개인 사례를 들어서 친한 형에게 얘기하는 말투로 연출을 하고 싶다. 문재인 형님, 동생 말 좀 들어주세요. 이렇게 연출을 하면 더 맛이 살겠죠? 그런데 제가 요즘 표현을 하는데 제약도 많고 억울해요. 그래서 각 시대가 예술을 탄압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 그럼 제목을 박통, 전통, 문통 이런 식으로 지을 수도 있겠죠. 여기까지만 들어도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을 것 같잖아요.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표현을 하고 나면 그때 국민이 판단하는 겁니다. 우리가 던져놓고 만약에 국민들이 그걸 보고 에이 그래도 김영민이 그 대통령한테 너무하네, 나이도 어린 게, 그러면 제 덕에 대통령님 이미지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반면에 제가 대통령에 관한 이야기를 재밌게 했어요. 근데 그걸 보고 사람들이 막 아우 시원하다, 사이다야! 대통령님이 주신 스트레스를 제가 풀어드리는 거예요. 이렇든 저렇든 서로 손해볼 게 없는 게 바로 시사 코미디, 시사 예능입니다. 코미디가 이렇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가 코미디로 위안을 얻는 겁니다. 전 세계가 대통령 욕하는 패턴 똑같아요. 크게 세 가지죠. 외모 비하, 능력 비하, 스캔들 강조. 일단 외모 비하 제일 흔하죠. 머리를 강조해가지고 성에다가 대가를 붙여가지고 무슨 대갈 이런 경우도 있고, 뭐 얼굴이 뭐 쥐를 닮았다 그래가지고 무슨 쥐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약간 능력을 비하하는 코드로 우리가 닭대가리 할 때 그 닭에다가 사람 이름을 붙여가지고 뭐 닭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스캔들 강조. 스캔들이 있으면 그 스캔들에 맞춰가지고 뭐 뇌물을 받았으니까 무슨 뇌물 뭐 이렇게 이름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만 그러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그래요. 트럼프는 힐러리의 스캔들을 계속 연상시키게 하려고 Crooked Hillary에서 사기꾼 힐러리 이렇게 몰잖아요. 조 바이든한테는 Sleepy Joe, Creepy Joe 하죠.
슬리피 조, 졸린 조. Creepy 조, 소름 끼치는 조. 우린 늘 그래왔습니다. 인간 자체가 늘 그래왔습니다. 계속 그래왔는데 갑자기 그러지 말라 그러면 그게 됩니까? 안 되지? 어쩌면 개콘은 그래서 망했는지도 몰라요. 새로운 프로그램이 생겨서 제가 좋아하는 사람도 나오고 재밌게 보고 있지만 성대모사와 개인기 비중이 높은 걸 보니까 거기도 아마 시사풍자를 하긴 힘든가 봐요. 근데 시사 코미디는 좋은 거예요. 서로에게 좋은 거예요. 나라에 좋은 거예요. 국민에게 좋은 거예요. 정부 당신들한테도 좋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한 개그맨이, 나 같은 사람이, 말장난 좋아하는 나 같은 사람이 어, 손혜원, 손혜원, 손혜원은 손해를 원래 안 봐요. 손해를 원래 안 봐서 손혜원이에요. 이런 말장난에서 누군가 키득키득 웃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웃음은요, 그 국민이 사익을 추구하는 공직자의 모습에서 상처를 받았다가 제 개그를 통해서 힐링을 하는 거예요. 또 어떤 개그맨이 나와가지고 고민정 의원님 고민 좀 하세요. 고, 고민정 의원님 고민 좀 이렇게 말장난을 했다고 쳐요. 그 유치한 말장난에 누군가 웃었다면 그 사람은 고민정 의원의 신중하지 못한 발언으로 상처를 받았다가 제 말장난에 힐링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개그 콘서트 안에서 사장님이 비서랑 막 바람을 피는 설정을 해요. 그 다음에 아내가 나타나가지고 당신 비서랑 바람 피는 거 아니죠? 이랬다 쳐요. 그러면 그 웃음은 이 사회에 경각심을 주는 거예요. 일본 네티즌들이 아베를 에이티엠 아베라고 부르고 그 별명이 히트를 치면 아베는 외국에 퍼주기 정책을 할 때 국민 눈치를 보게 되는 겁니다. 코미디가 그렇게 위대한 겁니다. 그런데 저는 하나도 위대하지가 않아요. 위대해지고 싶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내가. 저는 수많은 코미디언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코미디를 의식 있는 예술가들의 사회 참여 현장으로 만들고 싶어요. 국민이 뉴스를 보고 시사를 보다가 뭔가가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사람 이름을 죄인이라고 부를 수도 있는 거예요. 나라에 자꾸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사람 이름을 재앙이라고 부를 수도 있는 거예요. 누군가 보기에 스마트해 보이지 않으면 어벙이라는 별명을 붙일 수도 있겠죠. 그렇게 사회 현상으로 받은 스트레스를 코미디로 푸시라고 개그맨들이 끊임없이 소스를 던지잖아요. 안녕하세요. 깜빡 홈쇼핑의 김깜빡. 안 어벙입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자꾸 깜빡깜빡하면 그 사람 이름에 무슨 깜빡 붙일 수 있겠죠. 누군가가 어벙하면 그 사람 이름에 어벙 붙일 수 있겠죠. 그렇게 표현하면서 힐링을 하잖아요. 경제도 안 좋은데 돈 안 들고 힐링할 수 있는 걸 왜 막습니까? 풍자는 현상을 가리키는 손가락이에요. 풍자는 현상을 가리키는 손가락입니다. 아, 바보다! 이 손가락 잘라도 바보는 저기 있는 거예요. 손가락질 하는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지 말고 이 손가락질 어디다 하는지 잘 보고 본인들 발전을 하십시오. 세계 곳곳의 대중문화를 좀 들여다보고 통찰해 보십시오. 코미디언의 표현은 반정부지만 코미디언의 존재 자체는 친정부예요. 이 바보들아.